사진관 영업 성공하려면 이래야 한다. 구 편. 필자 박창근. 구. 사진관 영업의 미래. 사진관 영업의 앞날은 밝은가? 어두운가? 간단하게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다. 분명한 것은 지금과 같은 영업 형태로라면 어두울 것은 뻔한 노릇이다. 그것은 과거의 사진관 전성시대에 비해 오늘의 사진관 영업이 파리를 날릴 정도가 된 것을 보아도 뻔할 뻔자이기 때문이다. 하루가 다르게 신형 카메라가 나오고 한 시간이 다르게 새로운 필름이 개발되는 사진 르네상스에서 손님을 기다리고 붉은 보자기를 버리지 못하는 한 사진관 영업의 미래는 어둡다. 따라서 정말 사진관 영업이 그 옛날같이 다시 전성기를 맞이하려면 대단한 결심과 단결을 해야 한다. 그동안 몇 회에 걸쳐 여러 측면을 호소했듯이 과감한 변혁을 일으켜야 한다. 그래서 앞서의 부탁과 함께 다시 간절히 권유한다. 현재 사진관은 서로 경쟁적으로 여기저기 흩어져 영업하고 있다. 동종업의 업주들은 협회라는 조직 속에서 친목을 도모하면서도 결정적인 기술이나 영업의 비결은 각자의 나름대로 개발하고 있다. 당연한 일이다. 그러나 사진관 영업이 잘 되고 있을 때에는 이런 경쟁적 조건은 당연한 일이지만 오늘날과 같이 사진관 영업이 어려울 때에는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일이다. 한 예로 가격 경쟁을 보자. 사진관 사진의 가격은 협회에서 정한 협정 가격이라는 것이 있다. 무슨 사진은 얼마며 어떤 사진은 얼마라는 가격표가 협회에 등록된 사진관에는 붙여져 있다. 그래서 지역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으나 대부분의 한 지역 사진관의 사진 가격은 똑같게 마련이다. 그런데 이 가격의 협정이 때로는 잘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있다. 분명히 여권 사진 일 조를 영 원 받도록 되어 있는데 A 사진관에서는 영 원을 받고 골목밖 비사진관에서는 영 원을 받는다. 어리둥절할 것은 고객이다. 그리고 사진관 영업의 품위를 떨어뜨린다. 즉, 정해진 가격은 어떤 경우에도 지켜져야 한다. 여권 사진 일 조가 영 원이라고 정했으면 A 사진관에서도 영 원이고 골목밖 비사진관에서도 영 원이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모두 죽는다. 일시적으로 A 관보다 몇백 원 싸게 해주어 손님을 끌어들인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는 손님을 빼앗기는 경우가 된다. 흔한 얘기로 문어 제 다리 잡아먹는 격이 된다. 일시적으로는 몇 푼 번 것 같지만 그만큼 사진관의 질을 떨어뜨렸고 그만큼 사진관의 사진 가격을 덤핑화시킨 것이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값싼 시장의 옷을 사기보다는 비싸더라도 백화점에서 옷을 사려는 사람이 의외로 많은 것을 본다. 누구나 시장의 옷이 싼 것을 안다. 그러나 같은 옷이라도 가게마다 가격이 천차만별이라 옷감에 대한 충분한 지식이 없는 사람은 불안해서 시장의 옷을 고르지 못한다. 조금 비싸더라도 가격이 분명한 백화점의 옷을 선택하게 된다. 마찬가지로 사진관의 사진값이 사진관마다 틀리면 고객이 불안해진다. 어딘지 더 싸게 찍을 수 있었지 않나? 사진이 어딘가 싸구려같이 보이지 않나? 그런 불안감을 갖게 한다. 어떤 경우라도 사진값은 같아야 한다. 사진값 몇 푼 깎아주는 것으로 고객을 확보하려 하지 말고 사진의 질로 고객을 끌어들이려고 노력해야 한다. 사진의 질은 현상소에 맡겨놓고 얄팍한 값으로 사진관 영업을 하는 한 사진관 영업의 미래는 어렵다. 현실적으로 어려운 문제라는 것을 안다. 그러나 정말 사진관의 르네상스를 불러오기 위해서는 대단한 그리고 획기적인 변혁이 있어야 한다. 오는 손님 사진 찍어주고 시간 나면 낚시질이나 다니는 여유 있는 자세로는 사진관 영업을 성공시킬 수 없다. 손님을 끌어들여야 한다. 사진을 찍게끔 만들어야 한다. 필자의 견해로는 지금 지역 단위로 흩어져 있는 사진관이 사진관 백화점이라고 할까? 공단이라고 할까? 하여간 그런 형태로 하나로 묶여졌으면 한다. 즉, 여기저기 뿔뿔이 흩어져 영업할 것이 아니라 지역의 중심가에 넓은 평수를 얻어 백화점식으로 몰리던지 아니면 한 지역의 거리를 완전히 사진관 타운으로 조성하던지 하여간 뭉치자는 이야기다. 흑자는 사진관 영업은 독립적으로 일정한 지역에 흩어져 있어야 장사되는 것으로 알겠지만 그것은 그 옛날 사진관이 동네 문방구 격이었을 때의 이야기지 오늘날과 같이 사진이 하나의 기호로 생활의 식으로 되는 처지에서는 앉아서 손님을 기다리는 시기여서는 안 된다. 적극적으로 합하여 고객을 끌어들여야 한다. 필요하다면 일 년에 한두 번 사진관에서 가족사진을 찍지 못하면 한심하는 가족이라는 정도의 붐을 일으켜야 한다. 서울 전체가 하나로 집단화하기는 어렵다. 그러나 특정 지역의 단위나 거리 단위로 밀집 집단화하기는 쉽다. 물론 가게를 처분하고 합심을 한다는 것이 그렇게 용이한 일은 아니다. 그러나 그 정도의 각오, 그 정도의 합심을 못한다면 미래의 사진관 영업은 영세성, 구멍가게의 테두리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현재 충무로 일대가 차차 거대한 스튜디오 타운으로 변모하고 있는 양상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 필요한 사람은 그곳이 어디건 찾아간다. 동네의 사진관을 외면하고 시내 중심가의 사진관으로 가는 이유를 알아야 한다. 이제 사진관은 문방구같이 손님을 기다리는 곳이 아니다. 손님을 오게 하고 끌어 모으는 곳이 되어야 한다. 충무로도 좋고 서대문도 좋고 태릉 입구도 좋다. 집단화하여 공동운명체로 피하하고 함께 사는 방법을 강구해야 한다. 그런 과감한 용기만이 사진관 영업의 미래를 밝게 한다. 천구백팔십칠 년 삼월 사단지에서 발췌.